자, 그럼 바로 1월 23일 제주반도체 핵심 포인트를 찔러드리면서 예상 주가 흐름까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자, 우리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 우리 채널에서 바로 18시간 전에 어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릴 텐데, 뭐 제목부터가 작년에 몰아쳤던 그분이 왔습니다. 바로 세력을 얘기하는 거죠. 내일도 이 신호 뜨면은 필승 공식이다 라고 말씀드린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다음에 조정 캔들이 뜨는 조정 캔들 오늘 저가 안 깨졌죠. 그럼 내일도 12,500원이 깨지면은 좀 주가가 출렁거리면서 밀릴 수 있겠지만 안 깨지고 돌파하면은 한 번 더 급등이 나오니까 지금은 이 박스권 안에 있는 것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규로 매수가 들어와도 12,500원 손절가만 잘 잡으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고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정확하게 어제 말씀드렸던 1월 22일자 내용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돌파하면은 급등이 한 번 더 나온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되었습니까? 실제 급등이 바로 나와주면서 장중에 무려 16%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박수! 자, 이런 식으로 제주반도체의 대응을 누구보다 제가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세력의 매집 신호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가 있는데 요 신호 뜰 때 매수하면 수익 난다라고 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윗꼬리 나오면 또 불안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다시 매수하고 싶다, 어디에서 매수하고 싶냐, 아니면 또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자세한 내용을 제가 이 타점 정확하게 AI를 통해서 잡아드리니까 반드시 우리 댓글 있죠? 하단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 하단에 링크가 나오는데 그 링크 클릭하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은 이 타이밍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그러면은 이 상승에 대한 근원은 뭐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먼저 스마트폰 지금 시장 자체가 역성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AI 이제 위주로 가고 있는데 그래도 스마트폰 AI 스마트폰 수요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스마트폰은 일반적으로 역성장하고 있지만 지금은 갤럭시 S25가 지금 나온다고 하죠. 자, 그런 걸 봤을 때 AI 스마트폰의 수요는 늘어날 수 있다. 그런 가정에서 이 급등이 나왔고 상한가 갔던 이유는 중국 정부로부터 120만원 미만 스마트폰 구매 시에 최대 10만원, 그러니까 약 15% 정도의 보조금을 제공을 받는다라고 일단은 정부 정책에 대한 부분이 중국으로부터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AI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시점에 맞춰서 긍정적인 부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심리가 상승을 만들어줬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나왔지만 우리 이제 스마트폰을 넘어서서 이제 AI 비서격으로 휴대폰이 이제는 비서 역할을 할 정도로 AI 스마트폰 갤럭시 S25를 공개에 이르렀습니다. 바로 22일 어제입니다. 어제 갤럭시 언팩 2025 행사에서 스마트폰에 대한 AI 폰을 각인시키기 위해서 S24보다 좀 진화된 AI 기능을 넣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바로 뭡니까? 바로 스마트폰 on-device죠. On-device AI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여기 관련해서 이제 제주반도체가 작년에 엄청나게 떴었죠. 이 내용이 다시 왔기 때문에 제주반도체가 아직까지 흐름이 깨지지 않고 여전히 상승을 유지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스마트폰의 두뇌에 해당되는 이 AP 퀄컴과 협력해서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탑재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봤을 때 AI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고, 자, 그런 관점에서 on-device 관련주 제주반도체에 대한 상승에 대한 수요는 상당히 늘어날 수가 있다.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충분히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제주반도체가 왜 15,000원 부근에서 밀렸냐라는 겁니다. 여기서 밀린 이유가 있어요. 악재가 나왔느냐, 재료 소멸이냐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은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흐름이 이제 깨지고 재료 소멸로 밀릴 수 있어요. 상당한 시간 많이 밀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추세를 딱 보았을 때, 추세선을 딱 그었을 때, 자, 지금 상승 추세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저항선 부근이 딱 있어요. 15,000원이에요. 지금 보면은 여기 여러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시도했는데 못 가고 밀렸어요. 여기 매물이 상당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5,000원에서 야, 여기 오면은 팔아야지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물량 때문에 일단은 좀 미끄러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은 이 저항 부근에 미끄러졌네, 아, 이거 끝났다, 별 볼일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시 저가 매수를 해버린다는 거죠. 거래도 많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전히 양봉이다라는 것은 흐름을 아직까지 살려놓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으며, 자, 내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내일 같은 경우에도 얘는 밀렸지만 이 장대 양봉의 저가, 그러니까 13,000원 다시 안 깨지면은 저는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윗꼬리 이렇게 채울 수도 있어요. 15,000원 또 가고 18,000원 가고 20,000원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30,000원 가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완전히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단계가 아니라 13,000원만 안 깨지면은 내가 한번 좀 기다려 본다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여기 위에 물리신 분들도 여유를 좀 가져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 AI 이제부터 on-device가 시작되는데, 자, 지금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놓치실 겁니까? 안 되겠죠. 매물도 지금 끝나가고 있어요. 매물 많은 부분이 이제 여기까지예요.
15,000원까지인데 15,000원 고비만 넘으면 그 위에 매물이 없어서 가볍게 20,000원까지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내시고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 주가 상승 예측 영상 아까 전에도 보내드렸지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로 따라와 주시면은 충분히 수익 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요 신호 드린다고 했는데 여기 나오지만 12월 12일 날 제주반도체를 10,000원도 아니고 9,000원에 드렸던 사람입니다. 10,000원 가도 지금 10%가 넘는데 지금 얼마나 갔어요? 15,000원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보시면은 제주반도체 50% 가까이 수익 중이라는 겁니다. 이 신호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신호는 증권사 89개 순매수 수량을 토대로 매집량을 추적했기 때문이죠. 자, 한번 볼까요? 89개. 다 여기 이제 보시면 순매수 수량들이 다 증권사가 나오는데 이건 거짓말을 못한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AI 신호가 여기서 잡아줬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분봉을 보라고 했죠. 분봉을 보았을 때 주가가 한 번 더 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바로 여기 분봉상의 초록색 다이아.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리더라도 요 신호 뜰 때 매수하면은 수익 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고 이 두 자리 숫자 이렇게 수익 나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 이 초록색 뜰 때 매입했기 때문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